가짜석유제품과 부가가치세 조세포탈 사건에서 변호사는 우선 피고인이 부가가치세를 포탈한 경위와 가짜석유 제품을 유통한 방법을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세금 회피를 위한 고의적인 행위였는지 혹은 불가피한 상황에서 발생한 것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변호사는 피고인의 상거래 과정에서 실수나 무지로 인해 부가가치세가 제대로 납부되지 않았을 경우 경감 사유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짜석유 제품의 유통이 피해자에게 미친 피해 정도를 고려해 피해자와의 합의를 통해 사건을 해결하는 방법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세법과 관련된 법적 쟁점을 철저히 검토하고 조세 포탈에 대한 법적 책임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고의성이 인정되면 형사처벌을 피하기 위해 최대한 유리한 변호 전략을 준비해야 합니다.